1200m 국산 6등급 서울의 1경주 출발했습니다. 9번 PNS 골드의 출발이 크게 뒤처졌고 7번 예술이야가 역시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2마신 넘게 달아납니다. 3마신 이상 벌려내는 7번 예술이야 안쪽으로 접어들면서 안정적인 선두에 나서 있고 10번 캐시백이 바깥쪽 2위로 따라붙습니다. 1번 논스톱 알리가 안쪽 자리 3위로 2번 디바인 퓨처즈가 4위권, 4번 스탠바이미와 함께 달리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8번 베를린스타가 6위권 도약해 있습니다. 안쪽에 6번 썬더누리가 6, 7위권 가세하는 가운데 9번 PNS 골드도 순위를 올려보고 있습니다. 7번 예술이야가 계속된 선두입니다. 2마신 이상 벌어져 있는 7번 예술이야와 10번 캐시백이 여전히 2위 자리 지키고 있고 안쪽에 1번 논스톱 알리와 4번 스탠바이미 두 마리가 3, 4위권입니다. 2번 디바인 퓨처즈와 9번 PNS 골드까지 모습 보이면서 직선주로 먼저 접어드는 7번 예술이야입니다. 계속된 선두 지켜나가는 7번 예술이야 2마신 넘게 계속해서 우세를 지켜나가고 있고 10번 캐시백과 1번 논스톱 알리 바깥쪽에는 9번 PNS 골드가 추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선두는 7번 예술이야 아직까지 여유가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거리 180m 지점에서 7번 예술이야 선두 굳히게 나서 있고 9번 PNS 골드가 2위권까지 도약해 있습니다. 3위권 다툼 혼전인 가운데 10번 캐시백이 3위 자리 지켜내고 있고 바깥쪽 2번 디바인 퓨처즈도 힘을 냅니다. 7번 예술이야는 단독 선두, 그 뒤 9번 10번 7번 9번 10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 1300m 3세 루키 2경주 서울의 2경주 출발했습니다. 5번 서머에이스가 좋은 출발을 보였고 안쪽에 1번 파이널 참이 치고 나옵니다. 안쪽 1번 파이널 참 먼저 앞서 나오면서 선행을 노리고 5번 서머에이스가 안쪽으로 접어들면서 2위권 목차로 따릅니다. 6번 디스코보이가 바깥쪽 3위로 안쪽에 2번 정문 스피드가 4위로 외곽에서는 7번 럭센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1번 파이널 참과 어깨를 나란히 하기 시작하는 5번 서머에이스입니다. 1번 5번 두 마리가 3코너 먼저 진입하고 6번 디스코보이가 바깥쪽 3위권 2번 정문 스피드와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 외곽의 7번 럭센이 단독 5위로 4번 머니탑과 3번 미르베스트가 그 뒷선 최하위권에는 8번 동방의 혼과 9번 불의 신화입니다. 계속된 선두 1번 파이널 참입니다. 1과 2분의 1마신차 벌려내는 1번 파이널 참 이용호 기수입니다. 5번 서머에이스와 6번 디스코보이 7번 럭센이 이때 거리차를 좁히는 가운데 이제 4코너 선의 직선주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1번 파이널 참이 단독 선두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1과 2분의 1마신차 여유가 있는 1번 파이널 참과 안쪽에 추격하는 3번 미르베스트, 2번 정문 스피드 등입니다. 안쪽에 3번 미르베스트의 걸음이 좋습니다. 1번 파이널 참의 격차를 좁혀내는 3번 미르베스트, 그러나 1번 파이널 참 버텨냅니다. 1번 파이널 참 선두에 3번 미르베스트 안쪽에서 1마신차 쳐져 있고 뒷선에 8번 동방의 혼과 9번 불의 신화, 5번 서머에이스입니다. 1번 파이널 참은 선두 굳히기 나섰습니다. 1번 파이널 참 선두 굳혔고 3번 8번 1번 3번 8번.
1300m 국산 6등급 암말 경주 서울의 3경주 출발했습니다. 6번 대승가운의 출발이 뒤처졌고 4번 드림스피드 좋은 출발, 안쪽에서 1번 천지의 빛과 2번 방탄여걸이 좁혀나옵니다. 목차로 앞서기 시작하는 1번 천지의 빛, 2번 방탄여걸이 2위로 따라붙고 바깥쪽 8번 샤인뮤직이 3위에서 2위권 도약합니다. 선두까지 넘보는 8번 샤인뮤직이 선두 이끌고 있고 안쪽에 1번 천지의 빛 2위로 밀려난 모습, 2번 방탄여걸과 10번 인빅터스가 3, 4위입니다. 5위로는 4번 드림스피드가 안쪽 자리 따라가고 5번 과천신세계가 6위로, 안쪽에 3번 따뜻한 빛이 7위로 달리는 가운데 7번 신데렐라도 중위권에 가세합니다. 최하위권에는 9번 플라잉바비와 6번 대승가온입니다. 계속된 선두 8번 샤인뮤직과 1번 천지의 빛 두 마리가 맞붙고 있고 바깥쪽 10번 인빅터스가 3위권, 2번 방탄여걸과 4번 드림스피드까지 모습 보이면서 직선주로 먼저 접어드는 세 마리의 말들, 바깥쪽 10번 인빅터스가 근소하게 앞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10번 인빅터스와 8번 샤인뮤직 두 마리가 맞붙습니다. 10번 인빅터스와 8번 샤인뮤직, 이때 바깥쪽에서는 4번 드림스피드도 힘을 내고 있습니다만 10번 인빅터스 빅투아르 기수입니다. 10번 인빅터스 안쪽에서 선두 굳히게 나서 있고 4번 드림스피드가 빠르게 추격합니다만 아직까지 거리차 여유가 있습니다. 이마신차 앞서 있는 10번 인빅터스와 추격하는 4번 드림스피드, 10번 4번 두 마리 다툽니다. 거리차가 좁혀집니다. 4번 10번 두 마리의 팽팽한 접전, 그 뒤 3번 따뜻한 빛까지.
경주리 1300m 제4경주 출발했습니다. 6번마 새로운 법에 출발이 좋습니다. 그러나 안쪽과 바깥쪽, 안쪽에서는 2번마 블랙마스크, 바깥쪽에는 7번마 다이아마이트가 각각 치고 나오면서 6번마 새로운 법에 3위로 밀렸습니다. 안쪽 선두는 2번마 블랙마스크 목차로 앞서 있고 바깥쪽 2위는 7번마 다이아마이트, 3위는 바깥쪽에 올라오는 9번마 플렉스퀸, 그리고 안쪽에 6번마 새로운 보배가 4위로 따라갑니다. 1번마 파노라마 퀸이 5위까지 추격합니다. 이제 곡선주로 3코너 돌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7번마 다이아마이트 역전에 성공합니다. 그러나 안쪽에 2번마 블랙마스크 크게 뒤처지지 않으면서 계속해서 선두 접전을 펼쳐갑니다. 2번마 블랙마스크가 안쪽, 그리고 바깥쪽에 머리차로 앞서는 7번마 다이아마이트, 그러나 안쪽 공간에서는 2번마 블랙마스크 계속해서 선두권에 가담해 있고 그 두 마리를 추격하는 뒤에서 세 마리 1번마 파노라마 퀸 한가운데 6번마 새로운 보배, 바깥쪽에 9번마 플렉스퀸까지 직선주로 들어섰습니다. 다섯 마리 중에 2번마 블랙마스크가 안쪽에서 반마신 앞섭니다만 바깥쪽 치고 나오는 7번마 다이아마이트, 외곽 쪽에는 8번마 테스고데보가 거리차를 좁힙니다. 바깥쪽에 8번마 테스고데보, 안쪽에 2번마 블랙마스크와 종반 선두 접전 8번마 테스고데보가 선두로 앞서 나옵니다. 단독 선두 8번마 테스고데보, 외곽 쪽에는 4번마 록파이터가 2위까지 추격합니다. 선두는 8번마 테스고데보, 2위는 4번마 록파이터, 3위는 2번마 블랙마스크 모습 보이면서 결승선 통과해 나갑니다.
경주리 1200m 제5경주 출발했습니다. 7번마 원더플라이트가 출발이 약간 늦은 가운데 선두 다툼은 안쪽에서 5번마 우소룡이 먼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5번마 우소룡과 6번마 은성마루 두 마리가 초반 선두권 접전을 펼쳐가고 그 뒤쪽에는 2번마 보리보리와 3번마 플라잉비터, 그러나 바깥쪽에 8번마 대승퀸이 거리차를 좁혀오고 10번마 별빛보석이 빠르게 3위권에 따라붙고 있습니다. 3코너 돌면서 선두 6번마 은성마루가 2마신 앞서 나옵니다. 6번마 은성마루, 안쪽에 5번마 우수룡, 2마신에서 3마신까지 4코너 들어서면서 거리차를 더욱더 벌리는 6번마 은성마루와 임다빈 기수입니다. 2위는 5번마 우수룡입니다만 바깥쪽 올라오는 10번마 별빛보석 바깥쪽 추격하면서 선두마인 6번마 은성마루와 거리차 약 5마신, 이제 결승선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안쪽에 6번마 은성마루 약 5마신 앞서 있습니다만 바깥쪽 빠르게 올라오는 10번마 별빛보석 거리차를 좁히고 있습니다. 남거리 250m, 안쪽에 6번마 은성마루, 바깥쪽 2위 10번마 별빛보석 이제 2마신까지 추격합니다. 남거리 180m, 10번마 별빛보석 거리차 반마신까지 좁힙니다. 결승선 전방 100m 지점 역전에 성공하는 10번마 별빛보석, 안쪽 2위로 뒤친 6번마 은성마루 두 마리가 앞섭니다. 외곽 쪽에서 올라오는 11번마 논스톱 캐시 종반 2위로 추격하면서 결승선을 통과해 나갑니다.
1700m 국산 5등급 서울의 6경주 출발했습니다. 2번 패스트트랙이 좋은 출발, 바깥쪽에는 8번 리얼팩이 빠릅니다. 4번 페더럴킹은 출발이 뒤처져 있습니다. 바깥쪽 8번 리얼팩과 안쪽에 2번 패스트트랙 두 마리가 앞서 있고 3번 피어나다가 한가운데 3위권 도약해 있습니다. 뒷선에 따라붙는 10번 더블테이크와 7번 퍼스트드림, 안쪽에는 5번 러피언 파크입니다. 2번 패스트트랙이 1마신차 선두에 나서 있습니다. 바깥쪽 8번 리얼팩 2위로 따라가고 안쪽에 3번 피어나다가 안쪽 자리 3위입니다. 선두권 3마리의 말들이 한데 뭉친 채로 3마신 이상 벌려내고 있고 10번 더블테이크가 단독 4위로, 7번 퍼스트드림이 단독 5위로 달립니다. 5번 러피언 파크는 안쪽 자리 6위권입니다. 바깥쪽 9번 찬란한 날이 이때 7위까지 도약하면서 바깥쪽 4번 페더럴킹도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최하위권에는 1번 멋진 가이와 6번 레인입니다. 계속된 선두 2번 패스트트랙입니다. 반마신차까지 좁혀보는 바깥쪽 8번 리얼팩, 안쪽에는 3번 피어나다입니다. 여전히 세 마리의 말들이 앞서 있고 이때 바깥쪽에서 4번 페더럴킹이 단독 4위권까지 순위를 끌어올렸습니다. 이제 3코너 선회하는 시점에서 2번 패스트트랙과 격차가 좁혀지는 8번 리얼팩과 안쪽에 3번 피어나다입니다. 세 마리가 조금씩 더욱더 뭉쳐지고 10번 더블테이크와 바깥쪽 4번 페더럴킹, 외곽에는 9번 찬란한 날이 6위권 모습 보이면서 이제 4코너 선회 직선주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3번 피어나다와 2번 패스트트랙, 한가운데 10번 더블테이크, 안쪽에는 5번 러피언 파크와 빈 공간을 노리는 8번 리얼팩입니다.
혼전 양상 속에서 안쪽에 3번 피어나다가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만 10번 더블 테이크와 바깥쪽 2번 패스트 트랙이 힘을 내고 있습니다. 외곽에는 9번 찬란한 날의 걸음도 돋보입니다만 2번 패스트 트랙이 선두 굳히게 나설 듯 안쪽에는 5번 러피언 파크와 외곽에 9번 찬란한 날이 위협합니다. 추격하는 9번 찬란한 날, 2번 패스트 트랙이 지킵니다. 2번, 9번, 5번.
경주리 1200m 제7경주 출발했습니다. 초반 팽팽한 가운데 2번마 영광의 미소가 근소한 우위입니다. 안쪽에서 반마신 목차로 앞서 나옵니다. 바깥쪽에는 9번마 빅레드가 추격합니다. 9번마 빅레드, 8번마 글로벌 골드, 6번마 글로벌 선까지 세 마리가 선두권 형성하면서 바깥쪽에서 안쪽 질러 들어오고 안쪽에서 맞서는 두 마리, 4번마 원평가속과 2번마 영광의 미소 다섯 마리가 한데 뭉치면서 3코너 중반을 벗어나고 있습니다. 가장 안쪽에 2번마 영광의 미소가 반마신 앞서면서 선두입니다. 바깥쪽 2위는 4번마 원평가속, 3위는 6번마 글로벌선, 4위는 8번마 글로벌 골드. 이렇게 네 마리 팽팽한 선두권 접전 펼치면서 3코너부터 4코너까지 계속 선두 접전 이어갑니다. 2번마 영광의 미소 안쪽에서 근소하게 앞섭니다. 바깥쪽 4번마 원평가속과 함께 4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한가운데 4번마 원평가속 치고 나옵니다. 4번마 원평가속 결승선 직선주로 반마 신정도 앞서 나옵니다. 안쪽에서 추격하는 2번마 영광의 미소와 바깥쪽에는 6번마 글로벌선이 따라붙습니다. 바깥쪽에서 거리차를 좁히는 8번마 글로벌 골드도 선두권의 모습 보이고 5번마 위너블루가 다가옵니다. 안쪽에 4번마 원평가속, 바깥쪽에 5번마 위너블루와 8번마 글로벌 골드가 추격합니다. 4번마 원평가속, 바깥쪽에 5번마 위너블루 역전에 성공합니다. 5번, 4번, 8번. 2022 3관경주의 전초전 제35회 스포츠 서울배 대상경주 출발했습니다. 4번마 PNS 럭키 출발이 빠릅니다. 그러나 바깥쪽으로 8번마 승부사가 있습니다. 8번마 승부사가 치고 나오면서 단독 선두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 8번마 승부사와 4번마 PNS 태양, 그리고 바깥쪽으로 5번마 아스펜 태양이 거리차 좁히면서 2위로 추격하고 4위는 9번마 컴플리트 밸류 바깥쪽으로 자리 잡으면서 4위로 추격합니다. 선두는 1마신 앞서는 8번마 승부사 장추열 기수와 호흡 맞추면서 단독 선두, 바깥쪽 2위는 5번마 아스펜 태양, 3위는 4번마 PNS 럭키, 4위는 9번마 컴플리트 밸류 따라가고 있습니다. 5위는 10번마 별의 순간이 바깥쪽 자리 잡으면서 1번마 매직러시와 함께 5, 6위 다툼 펼치면서 3코너 돌아서 4코너에서도 선두는 8번마 승부사 계속 끌고 갑니다. 2위 다툼은 5번마 아스펜 태양이 바깥쪽에서, 안쪽에서는 4번마 PNS 럭키 따라가고 그 뒤쪽에 9번마 컴플리트 밸류가 4위로 추격하고 있습니다. 이제 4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들어섭니다. 직선주로 8번마 승부사 계속해서 앞서 나옵니다. 약 2마신 정도 앞서 있는 8번마 승부사, 그 옆으로 5번마 아스펜 태양과 안쪽에 4번마 PNS 럭키가 도전합니다. 안쪽에 8번마 승부사 계속해서 안쪽에서 2마신 정도 앞섭니다. 2위 다툼에서는 4번마 PNS 럭키와 5번마 아스펜 태양 따라붙습니다만 아직까지 8번마 승부사, 이번 경주 3관 경주 서울의 대표마로 8번마 승부사가 자리 잡습니다. 8번마 승부사와 바깥쪽에서 9번마 컴플리트 밸류 따라붙습니다만 8번마 승부사 서울의 대표마로 자리 잡습니다.
경주리 1400m 제9경주 출발했습니다. 초반 바깥쪽에서 9번마 자이언트 킬링, 안쪽에서는 4번마 파란왕자, 4번마 파란왕자가 안쪽에서 그대로 치고 나오면서 단독 선두입니다. 바깥쪽 2위는 9번마 자이언트 킬링, 3위는 1번마 최고 레이스, 4위는 10번마 스프링꿈 바깥쪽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5위 11번마 아르폰스가 올라옵니다. 6위는 2번마 문항럭키가 안쪽에서 추격합니다. 한가운데 4번마 파란왕자와 바깥쪽에 9번마 자이언트 킬링, 9번마 자이언트 킬링과 4번마 파란왕자 계속된 선두권 접전 곡선주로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반마신 앞서 있는 4번마 파란왕자, 바깥쪽 2위는 9번마 자이언트 킬링, 3위는 10번마 스프링꿈, 이렇게 세 마리가 각각 반마신의 거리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1번마 최고 레이스가, 바깥쪽에는 11번마 아르폰스가 각각 4, 5위권 추격합니다. 4코너 중반에도 세 마리, 4번마 파란왕자, 바깥쪽에 9번마 자이언트 킬링, 10번마 스프링꿈 1, 2, 3위 변화 없습니다. 거리차는 조금씩 좁혀지고 있습니다. 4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1번마 최고 레이스가 직선주로 2위까지 따라붙습니다. 4번마 파란왕자와 바깥쪽에 1번마 최고 레이스 거리차 2마신, 안쪽에서 달아나는 4번마 파란왕자, 바깥쪽 빠르게 올라오는 1번마 최고 레이스 거리차 반마신까지 좁힙니다. 남거리 180m 바깥쪽 1번마 최고 레이스, 1번마 최고 레이스가 역전에 성공합니다. 2위는 4번마 파란왕자, 두 마리가 크게 앞섭니다. 빅투아르 기수가 기승한 1번마 최고 레이스 단독 선두, 2위는 4번마 파란왕자, 3위권에서는 5번마 피버딘이 모습 보이면서 결승선 통과해 나갑니다.
서울의 10경주 출발했습니다. 국산 4등급 1400m 경주 12번 송암티즈가 출발이 뒤처졌고 8번 최강퀸과 한가운데 5번 에스테이크가 먼저 치고 나옵니다. 안쪽 1번 원더풀 루비가 초반 속도를 내면서 먼저 선행에 나섭니다. 1번 원더풀 루비 1마신차 달아나고 5번 에스테이크 2위로 밀려난 모습. 바깥쪽에서는 11번 벌말대장과 8번 최강퀸이 따라붙습니다. 계속된 선두 1번 원더풀 루비가 1마신차 지켜나갑니다. 5번 에스테이크 2위로 바깥쪽 11번 벌말대장이 3위로 안쪽에 3번 스트롱벌처가 4위로 8번 최강퀸이 5위로 따르는 가운데 단독 6위로 2번 하이하이가 달리고 있습니다. 2, 3마신 뒤에서 7번 JS파워와 바깥쪽 13번 베스트탑 9번 어서와 등이 중위권을 형성하고 있고 12번 송암티즈와 10번 봄날의 기억, 4번 이스트챔프와 6번 페더럴캣 등이 하위권입니다. 이제 4코너 진입하는 시점 1번 원더풀 루비와 5번 에스테이크, 11번 벌말대장까지 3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이제 4코너 선회 직선주로입니다. 1번 원더풀 루비와 안쪽을 파고드는 8번 최강퀸, 바깥쪽에서는 2번 하이하이가 노리고 있습니다. 1번 원더풀 루비를 위협하는 바깥쪽에 2번 하이하이와 안쪽에 8번 최강퀸입니다. 안쪽에서 뚫어나오는 8번 최강퀸과 바깥쪽 2번 하이하이입니다. 하이하이 3연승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2번 하이하이 장추열 기수와 함께 3연승을 향해 8번 최강퀸은 안쪽에서 바깥쪽에서는 13번 베스트탑이 종반 2위까지 치고 나옵니다. 2번 13번 순으로 바뀌었습니다. 2번 13번 8번.
1800m 혼합 3등급 서울의 11경주 출발했습니다. 고른 출발 속에 한가운데 7번 사련이 퀸과 5번 원더풀 인디언, 안쪽에 3번 시리우스 A 등이 빠르게 치고 나옵니다. 7번 사련이 퀸이 먼저 1마신차 달아나면서 안쪽으로 접어듭니다. 선행을 모색하는 7번 사련이 퀸과 바깥쪽 6번 발베니가 2위권 좁혀나오고 3번 시리우스 A가 안쪽에서 3위로 5번 원더풀 인디언이 4위권 따라가고 바깥쪽 9번 남산의 별이 5위에서 4위까지 논보고 있습니다. 2번 마이티빙이 6위로 4번 정문 에이스가 7위로 달리는 가운데 하위 그룹 3마리의 말들 10번 유니콘 알파와 1번 역전의 우승 8번 케미블루입니다. 안쪽 자리 안정적인 선두 이끌고 있는 7번 사련이 퀸입니다. 6번 발베니가 2위로 따라붙고 있고 아직까지 격차는 1마신차, 이제 반마신차까지 좁히는 6번 발베니입니다. 7번, 6번 두 마리가 여전히 경주 이끌고 있고 안쪽에 3번 시리우스 A와 바깥쪽에는 2번 마이티빙, 5번 원더풀 인디언 등입니다. 한 격차가 좁혀지고 있습니다. 7번 사련이 퀸과 6번 발베니, 바깥쪽 5번 원더풀 인디언이 이때 속속 격차를 좁히는 가운데 이제 뒷직선주로 종반을 다가서는 시점 7번 사련이 퀸이 계속해서 앞서 있습니다. 문세영 기수와 함께하는 7번 사련이 퀸, 이번 경주 유일한 암말입니다. 6번 발베니가 바깥쪽 복차까지 좁혀나오고 5번 원더풀 인디언이 외곽에서 3위로 3번 시리우스 A와 2번 마이티밍이 4, 5위권, 9번 남산의 별은 6, 7위권 밀려 있습니다. 선두권 두 마리의 말들이 3마신 이상 크게 벌려대면서 4코너 선회하고 있습니다. 7번 사련이 퀸과 6번 발베니 두 마리가 먼저 직선주로 접어듭니다. 안쪽에 7번 사련이 퀸 계속된 선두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단독의 질주를 이끌어가는 7번 사련이 퀸과 6번 발베니 2위권 밀려났고 외곽에는 9번 남산의 별이 추격해 나옵니다. 이때 종반 걸음이 좋은 4번 정문 에이스가 최외곽에서 3위권까지 도약해 있습니다. 7번 사련이 퀸을 위협하는 9번 남산의 별입니다. 7번, 9번 두 마리가 좁혀집니다. 9번 남산의 별의 역전, 9번, 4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 4번, 9번, 7번.
국산 6등급의 루키2 경주 1300m 부산 경남 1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1번 닥터 칼리파가 안쪽에서 조금 늦은 가운데 4번 은성영웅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바깥쪽에서는 7번 닥터 콩돌이와 5번 동부월드도 선두권 가담해 나오면서 4번 은성영웅과 바깥쪽 7번 닥터 콩돌이 두 마리가 선두권에서 맞서기 시작합니다. 바로 뒤에 5번 동부월드가 3위, 안쪽으로 2번 팬텀 에이스와 6번 원더풀 티즈, 바깥쪽 8번 플라잉 더 챔프 6마리가 간격 좁히면서 3코너를 선회하기 시작했습니다. 4번 은성영웅과 바깥쪽 7번 닥터 콩돌이 두 마리의 격차 목차의 접전입니다. 그 한가운데 계속해서 파고드는 5번 동부월드, 외곽에서는 8번 플라잉 더 챔프가 이제 걸음을 내기 시작하면서 바깥쪽 유현명 기수 8번 플라잉 더 챔프를 바깥쪽 선두 자리로 바꿔놓고 있습니다. 이제 4코너를 돌아나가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선두는 8번 플라잉 더 챔프로 바뀌었습니다. 안쪽에 4번 은성영웅과 바깥쪽 5번 동부월드 두 마리의 팽팽한 2위 접전, 7번 닥터 콩돌이는 바깥쪽 4위권 밀려있습니다. 단독 선두 8번 플라잉 더 챔프, 종반에는 격차를 더욱더 벌리면서 여유 있는 독주를 펼치고 있습니다. 2위는 5번 동부월드로 바뀌었습니다. 8번, 5번, 4번, 7번 앞서 있습니다.
8번 플라잉 더 챔프 상대가 없는 단독 선두에 2위는 5번 동부월드, 8번, 5번 3위권 안쪽에 4번 은성영웅, 8번, 5번, 4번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부산 경남의 이경주 육성심사 합격마 경주 1300m로 치러집니다. 바깥쪽에서 8번 BK 하운드, 외곽에 9번 운주불패, 10번 캣니스, 안쪽에 2번 영광의 라이더 4마리가 빠른 출발 보였습니다. 그중 8번 BK 하운드가 빠르게 선두권 장악하면서 1마신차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2위는 기대를 받고 있는 9번 운주불패, 안쪽에서 10번 캣니스와 2번 영광의 라이더가 박빙의 3, 4위, 외곽에서 11번 스카이 제주향이 바깥쪽 5위권에 올라서 있습니다. 그 뒤로는 5번 글로벌 최고와 6번 원더풀 파일, 안쪽에 7번 블루캡틴 뒤쫓으면서 이제 3코너를 선회 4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8번 BK 하운드가 1마신차 우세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여전히 바깥쪽 9번 운주불패와 10번 캣니스, 11번 스카이 제주향 4마리가 일렬 횡대 바깥쪽 치고 나오면서 이제 직선주로 모두 접어들었습니다. 8번 BK 하운드를 위협해 나오는 바깥쪽 9번 운주불패와 11번 스카이 제주향, 9번 운주불패, 11번 스카이 제주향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졌습니다. 바깥쪽 11번 스카이 제주향과 안쪽에 9번 운주불패 계속해서 두 마리의 접전이 펼쳐집니다. 남거리는 180m, 선두는 11번 스카이 제주향, 안쪽에 9번 운주불패를 반마신차로 제치기 시작했습니다. 11번 스카이 제주향과 9번 운주불패 두 마리 싸움 마지막까지 계속됩니다. 9번 11번, 9번 11번, 결국은 9번 11번 두 마리의 접전 속에 6번 원더풀 파일이 뒤를 쫓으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부산 경남의 3경주 국산 5등급 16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말들이 빠릅니다. 7번 라이트 스토리와 9번 연승 브라보, 8번 윈드파크가 치고 나옵니다. 안쪽에서는 5번 원더풀 레이디가 선두권 가담하면서 3위까지 진출했습니다. 선행은 7번 라이트 스토리, 2위는 9번 연승 브라보, 안쪽에서 5번 원더풀 레이디와 함께 8번 윈드파크, 그리고 바깥쪽으로 10번 얼라이브 캡틴까지 3, 4, 5위권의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선두그룹 6마리로 형성된 가운데 격차를 좁히면서 이제 3코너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7번 라이트 스토리와 바깥쪽 9번 연승 브라보, 관심을 받고 있는 두 마리, 안쪽으로 5번 원더풀 레이디와 한 가운데 8번 윈드파크, 바깥쪽을 도는 10번 얼라이브 캡틴, 선두그룹 5마리가 이제 3코너 중반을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7번 라이트 스토리 서승훈 기수, 바깥쪽 페로비치 기수 한 장에 9번 연승 브라보의 도전을 받으면서 이제 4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10번 얼라이브 캡틴과 박재희 기수가 바깥쪽 3위까지 올라섰습니다. 선두 계속해서 지켜내고 있는 안쪽에 7번 라이트 스토리, 바깥쪽 9번 연승 브라보, 10번 얼라이브 캡틴 세 마리 싸움으로 좁혀진 가운데 10번 얼라이브 캡틴이 가장 먼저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긴 다리로 쭉쭉 뻗어나오고 있는 10번 얼라이브 캡틴 박재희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로 부상했습니다. 격차를 크게 벌리기 시작한 10번 얼라이브 캡틴입니다. 10번 얼라이브 캡틴을 앞세우고 2위권 접전 속에 안쪽 9번 연승 브라보 걸음이 조금씩 무거워지는 듯 이때를 노려서 안쪽에 4번 신비한 강자, 바깥쪽으로는 3번 구스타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선두는 10번 얼라이브 캡틴 단독 선두. 10번 얼라이브 캡틴을 앞세우고 2위권 접전 상황 속에서 안쪽에 4번, 바깥쪽에 3번, 10번, 4번, 3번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국산 3등급의 1200m 부산 경남의 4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7번 모닝코리아와 6번 백두정기 두 마리가 출발이 조금 늦은 가운데 안쪽에서 4번 느다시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김어수 기수와 함께 4번 느다시 선행, 바깥쪽에서 8번 카피댓과 11번 원더풀 피스가 2, 3위로 따라붙었습니다. 세 마리 바로 뒤에 3번 위닝 댄서가 4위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5위는 안쪽에 2번 로열 티켓, 6위는 9번 바벨 히트가 뒤쫓고 있습니다. 중하위권에 10번 리버스 스윕과 1번 그레이트 굿, 가장 뒤쪽에 7번 모닝 코리아와 6번 백두정기 뒤쫓으면서 이제 3코너 빠져나가 4코너 중반 다다서고 있습니다. 4번 느닷과 바깥쪽 8번 카피댓, 11번 원더풀 피스 세 마리의 격차가 좁혀지고 3번 위닝 댄서는 직선주로 안쪽에서 추입에 나서 있습니다. 선두 근소하게 앞서 있는 4번 느닷과 바깥쪽 역전을 노려 나오는 8번 카피댓과 11번 원더풀 피스 세 마리가 계속해서 접전을 벌여가고 있습니다. 3번 위닝 댄서는 안쪽에서 계속해서 4위권 밀려있는 가운데 선두는 8번 카피댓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안쪽에 4번 느닷이 2위로 밀리면서 8번, 4번, 바깥쪽 11번 원더풀 피스, 8번, 4번, 11번, 3번, 8번, 4번, 3번, 11번. 부산 3관 경주의 전초전이 될 경남신문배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7번 맨 오브 더 이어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안쪽에서 6번 캡틴 양키와 뒤이어서 5번 레전드 넘버원이 치고 나면서 안쪽에서 선두권 도약해 나오고 있습니다. 안쪽 5번 레전드 넘버원이 선두 자리를 계속해서 넘보는 가운데 바깥쪽 7번 맨 오브 더 이어가 2위로 밀리고 한가운데 6번 캡틴 양키가 3위로 뒤쫓습니다. 5번, 7번, 6번 세 마리가 목차, 머리차의 접전, 그 바깥쪽으로 4번 범이 내려온다가 4위, 2번 대지 초이스가 5위로 뒤쫓고 있습니다. 중위권에는 10번 주말 보배와 8번 몽땅, 9번 라운더 탱크, 가장 뒤쪽에 1번 오르다와 3번 KF1이 뒤쫓으면서 이제 3코너를 빠져나가 4코너에 접어드는 시점입니다. 바깥쪽 7번 맨 오브 더 이어가 다시 안쪽 말들을 위협해 나오면서 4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가장 안쪽에는 5번 레전드 넘버원, 바깥쪽 6번 캡틴 양키와 7번 맨 오브 더 이어, 여기에 4번 범이 내려온다. 이제 직선주로에서는 7번 맨 오브 더 이어와 바깥쪽 4번 범이 내려온다. 두 마리 싸움. 이제 선두로 부상한 7번 맨 오브 더 이어, 다실바 기수 한 장으로 7번 맨 오브 더 이어가 경남신문배 경주의 트로피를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안쪽에 6번 캡틴 양키가 2위로 바뀌었고 4번 범이 내려온다는 바깥쪽 3위로 밀렸습니다. 7번 맨 오브 더 이어가 드디어 경남신문배 경주의 트로피를 가져갈 듯 다실바 기수와 함께 7번 맨 오브 더 이어가 경남신문의 주인공, 안쪽에 6번, 4번, 7번, 6번, 4번. 2등급 2000m 경주로 치러지는 부산 경남의 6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2번 쿨가이가 빠른 출발을 봅니다. 바깥쪽에서 4번 맨 오브 톱과 5번 판타스틱맨, 6번 블루파워, 7번 경주의 두레박이 치고 나면서 선두권 4마리로 형성되고 있습니다. 가장 안쪽 2번 쿨가이를 바깥쪽에서 압박해 나오는 4번 맨 오브 톱 두 마리가 맞서기 시작했고 1마신 뒤 바깥쪽 5번 판타스틱맨은 3위로 뒤쫓습니다. 4위는 6번 블루파워, 안쪽 1번 BK존이 5위, 바깥쪽 7번 경주의 두레박이 6위입니다. 중하위권의 8번 월드투데이와 10번 금화 미스틱, 가장 뒤쪽에 9번 파워 원더풀과 3번 스페이스 마린이 뒤쫓으면서 이제 뒷직선주로 접어드는 시점입니다. 2번 쿨가이와 4번 맨오브톱 두 마리가 반마신차 격차로 계속해서 선두권을 이끌고 있습니다. 3마신 뒤에서 안쪽 6번 블루파워, 바깥쪽 5번 판타스틱맨, 여전히 두 마리가 3, 4위권 자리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선두 이끄는 이제 2번 쿨가이, 바깥쪽 넘어서는 4번 맨오브톱입니다. 최시대 기수 4번 맨오브톱 3코너 접어드는 시점에서 선두로 올라서 있고 2위는 2번 쿨가이, 3위는 5번 판타스틱맨, 4위는 1번 BK존 뒤쫓으면서 선두그룹 4마리가 속도를 내기 시작하면서 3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선두그룹 4마리 뒤쪽에는 4, 5마신 뒤에서 6번 블루파워와 함께 10번 금화 미스틱이 이제 5위권 등장한 가운데 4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4코너에서 4마리의 박빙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가장 안쪽에 4번 맨오브톱, 바깥쪽으로 2번 쿨가이, 5번 판타스틱맨, 그 외곽으로 1번 BK존이 걸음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다실바 기수와 함께하는 1번 BK존이 바깥쪽에서 선두로 부상했습니다. 남거리는 이제 300m 지점, 선두는 1번 BK존, 바깥쪽 외곽에서 추입해 나오는 10번 금화 미스틱 김철호 기수입니다. 1번 BK존과 10번 금화 미스틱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집니다. 바깥쪽 추월을 시도하는 10번 금화 미스틱, 다시 안쪽에서는 9번 파워 원더풀이 치고 나면서 9번, 10번 두 마리의 접전, 안쪽 9번 파워 원더풀 김혜선 기수, 9번, 10번, 그 뒤에 1번 BK존.